자, 극한값 계산 백육십사 번입니다. 아우, 딱 문제가 되게 복잡해 보이죠? 조건은 두 개 나오는 건 맞아요. 저거 두 개 나오는 건 맞는데, 어, 딱 봤을 때 어떻게 왜 복잡하냐면 이게 F라는 함수에 대해서 괄호가 있다. 거는 뭐냐면 괄호 안에는 항상 뭐를 씁니까? 우리가 정의역이라는 것입니다. 항상 괄호 안에는 정의역이라고 합니다. 함수에 화살 쏘는 사람들이죠. 음, 정의역입니다. 이때 이 정의역이 여기 안에 써져 있는 녀석이 여기 안에 써져 있는 정의역이 복잡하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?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죠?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? 꼭 치환해달라. 꼭 치환해달라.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조건만 일단 먼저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만 일단 공략할게요. 자, 봅시다. 자, x분의 일이라는 거를 t라고 바꿉니다. t라고 바꿉니다. 그럼 limit x가 영에 가까워지면 x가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는 거죠. t 입장에서는. 그죠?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면 어디로 가요? 무한대로 가죠. 뭐 t는 무한대로 갑니다. 그럼 t는 무한대로 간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x는 t분의 일이니까 x 대신에 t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t제곱분의 일 더하기 t분의 삼 더하기 일분의 t제곱분의 일 곱하기 ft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. 그 값은 이가 나옵니다. 어, 분수에 분수가 있으면 너무 싫죠. 그냥 분자 분모에다 똑같은 거 곱해도 됩니다. 이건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. 어, 분자 분모에다 똑같은 걸 곱할 수 있어요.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을 곱하게 되면 내림차순 쓸게요. t제곱 더하기 삼 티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프티에다가 마이너스 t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그 값이 얼마다? 이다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 저한테 배웠으니까 대답을 빨리 할 수 있어야겠죠. 무한대로 갑니다. 무한대로 가면 내가 뭐만 하려고 했어요? 차수만 비교하는 거예요. 차수 비교하는데 가장 분모의 가장 큰 차수가 이 차니까 분자도 이 차가 돼야 되거든요. 분자도 이 차가 돼야 되는데 계수가 이가 나왔단 말이에요. 이가, 이가. 그러면 이 에프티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? 에프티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되냐? 삼 티제곱으로 시작해야 돼요. 그래야지 뒤에 있는 빼기 티제곱이랑 계산이 돼가지고 이 티제곱이 남고, 그 다음에 분모 티제곱분의 이 티제곱은 이가 나오니깐요. 이건 끝이에요. 이제 첫 번째 조건은 더 이상 쓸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에프티는 삼 티제곱 더하기 에이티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써놓고 시작할 수 있다. 이 말입니다.
됐죠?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조건 들어갈 거예요. 두 번째 조건 들어가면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인수분해 약분은 뭐 당연한 거죠. 그건 너무 수백 번 했기 때문에, 그죠? 인수분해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분모는 어떻게 돼요? 이엑스 음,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야 되나요? 음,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에프티가 이렇게 돼 있으면 t 대신에 x로 바꿔 쓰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그죠? 바꿔 쓰기만 되면 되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그 값은 얼마다? 이다. 이건 나중에 이제 로피탈로 쓰면 되긴 했는데, 음, 로피탈 쓰면 되긴 돼요. 자, 그런데 어, 자, 여기서 보죠. 그러면 미지수가 몇 개입니까? 두 개죠. 어, 분모가 영에 가까워져요. 그럼 분자도 영에 가까워지죠. 분자가 영에 가까워지니까 분자가 영에 가까워지니까 x에다 일 집어넣었을 때 영 돼야 되니까, 음? 삼 더하기 a 더하기 b가 영 돼야 돼요. 그럼 b는 마 a 마 삼 이렇게 되죠. 그럼 따라서 b 대신에 b 대신에 마 a 마 삼을 쓰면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인다 이 말입니다. x가 일에 가까워질 때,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어, 에이엑스하고 마이너스 a를 묶어버리면 어떻게 되죠? a로 묶어버리면 x 빼기 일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하고 빼기 삼을 묶게 되면 삼으로 끄집어내주고 삼으로 꺼내지고 합차 공식이 볼 겁니다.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 볼 거예요. equal 얼마다? 이다. 이렇게 되니까 x 마이너스 일로 위아래로 약분이 가능하죠. x가 일에 가까워질 때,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을 약분하는 겁니다. 자, 약분하면 뭐 남아요? 삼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a가 남고 그 값은 얼마다? 이다. 일 집어넣게 되면 어, 삼분의 그죠? 육 더하기 a가 얼마다? 이가 되니까 a는 얼마가 돼야 된다? 어, 영 돼야겠네요. 음, a가 영 돼야겠네요. 뭐 영일 수도 있죠. 음, 그래서 따라서 a가 영이고 a가 영이면 b는 얼마가 돼야 돼요? 마이너스 삼이죠. 따라서 우리가 파란 하늘색으로 했던 거 에프엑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영 빼기 삼 이렇게 에프엑스가 정해질 거고 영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 마 삼이네요.